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국민새정당 수석 대변인인 백병찬 대변인을 모시고 현 시국에 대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금의 현 시국을 대변인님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이 암울했던 선조 정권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나라가 망하든 말든 동인, 서인, 남인, 북인들이 그저 이전 투구로 정치 싸움만 하던 그 시대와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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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현 정권에 대해서 하실 말씀은 있으신지요?
예, 현 정권에 대해서 칭찬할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부패 척결에 대해서 아주 마음이 시원합니다.
네.
더 바란다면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 잘못한 것까지 좀 척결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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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현 정권이 미국과 한미 동맹을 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미군들은 36,516명의 젊은이가 6.25 전쟁 때 그들의 생명을 바쳐서 모든 화력을 아끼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그래도 구원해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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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국가로서, 국민으로서, 사람으로서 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늘 미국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지금 중국이 정말 좋은 나라죠.
네. 네.
그러나 6.25 전쟁 때도 중국의 인해 전술이 아니었더라면, 소련에서 밀어주지 않았더라면 6.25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중국의 인해 전술이 없었다면 우리는 자유 남북 통일이 됐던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의 주적을 잘 모르고 우리가 동맹을 원수 취급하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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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트럼프 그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됩니다. 세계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무기 팔아서 강한 나라 만든 게 미국 대통령입니다.
네. 네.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자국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낮췄어요.
네.
Made in USA는 옛날에 똥도 좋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좋은 제품이 값싸게 만들어져서 세계 모든 시장을 석권할 것입니다.
네.
미국은 트럼프 정권에 이어서 다시 초강대국, 참 개두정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점잖하게 얘기하면 닭개자 머리두자, 나 이게 개두정치 아닌가?
네. 네. 네.
자, 우리가 지금 임금이요 그렇게 낮은 나라 아니에요.
네.
최저임금제를 높여가지고 지금 자영업자들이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네. 네.
가족들이 다 해요. 식당도 가면은 못 씁니다.
네. 네.
학원하는 학원 원장님들도요, 선생님들을 못 써요.
네. 네.
자기가 몸으로 다 떼옵니다. 왜?
네.
최저임금이 높기 때문에.
네.
그러지 않아도 기업하기 나쁜 나라거든요. 그리고 일자리 일자리 하는데 우리나라 노동법부터 바꾸세요. 노동법이 6.25 전시에 갑자기 들어온 걸 국회의원들이 뭐하고 여지까지 안 고칩니까? 지금 해외 나가서 사업하는 분들, 나도 93년도에 중국에 해외 투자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도 뭐라 그러냐, 더러워서 한국에서 사업 못하겠다. 일도 않고 대학 나온 놈이 초등학교 나왔다 그러고 가서 의장 치고 심상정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 기업인 발목 잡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인들이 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국민새정당 수석 대변인인 백병찬 대변인을 모시고 현 시국에 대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금의 현 시국을 대변인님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이 암울했던 선조 정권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나라가 망하든 말든 동인, 서인, 남인, 북인들이 그저 이전 투구로 정치 싸움만 하던 그 시대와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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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현 정권에 대해서 하실 말씀은 있으신지요?
예, 현 정권에 대해서 칭찬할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부패 척결에 대해서 아주 마음이 시원합니다.
네.
더 바란다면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 잘못한 것까지 좀 척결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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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실 말씀이.
그리고 현 정권이 미국과 한미 동맹을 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미군들은 36,516명의 젊은이가 6.25 전쟁 때 그들의 생명을 바쳐서 모든 화력을 아끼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그래도 구원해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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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국가로서, 국민으로서, 사람으로서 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늘 미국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지금 중국이 정말 좋은 나라죠.
네. 네.
그러나 6.25 전쟁 때도 중국의 인해 전술이 아니었더라면, 소련에서 밀어주지 않았더라면 6.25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중국의 인해 전술이 없었다면 우리는 자유 남북 통일이 됐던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의 주적을 잘 모르고 우리가 동맹을 원수 취급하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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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트럼프 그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됩니다. 세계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무기 팔아서 강한 나라 만든 게 미국 대통령입니다.
네. 네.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자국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낮췄어요.
네.
Made in USA는 옛날에 똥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좋은 제품이 값싸게 만들어져서 세계 모든 시장을 석권할 것입니다. 미국은 트럼프 정권에 이어서 다시 초강대국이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암울한 것은 현 정권에 있는 정치인들이 나는 닭대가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 참 개수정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점잖하게 얘기하면 닭개자 머리두자. 나 이게 개수정치 아닌가? 자, 우리가 지금 임금이요 그렇게 낮은 나라 아니에요. 최저임금제를 높여가지고 지금 자영업자들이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다 해요. 식당도 가면은 못 씁니다. 학원하는 학원 원장님들도요, 선생님들을 못 써요. 자기가 몸으로 다 때웁니다. 왜? 최저임금이 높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도 기업하기 나쁜 나라거든요. 그리고 일자리 일자리 하는데 우리나라 노동법부터 바꾸세요. 노동법이 6.25 전시에 갑자기 들어온 걸 국회의원들이 뭐하고 여지까지 안 고칩니까? 지금 해외 나가서 사업하는 분들, 나도 93년도에 중국에 해외 투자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도 뭐라 그러냐, 더러워서 한국에서 사업 못하겠다. 일도 않고 대학 나온 놈이 초등학교 나왔다 그러고 가서 의장 치고 심상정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 기업인 발목 잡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인들이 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국민새정당 수석 대변인인 백병찬 대변인을 모시고 현 시국에 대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금의 현 시국을 대변인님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이 암울했던 선조 정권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나라가 망하든 말든 동인, 서인, 남인, 북인들이 그저 이전 투구로 정치 싸움만 하던 그 시대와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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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현 정권에 대해서 하실 말씀은 있으신지요?
예, 현 정권에 대해서 칭찬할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부패 척결에 대해서 아주 마음이 시원합니다.
네.
더 바란다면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 잘못한 것까지 좀 척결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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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실 말씀이.
그리고 현 정권이 미국과 한미 동맹을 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미군들은 36,516명의 젊은이가 6.25 전쟁 때 그들의 생명을 바쳐서 모든 화력을 아끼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그래도 구원해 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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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국가로서, 국민으로서, 사람으로서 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늘 미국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지금 중국이 정말 좋은 나라죠.
네.
그러나 6.25 전쟁 때도 중국의 인해 전술이 아니었더라면, 소련에서 밀어주지 않았더라면 6.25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중국의 인해 전술이 없었다면 우리는 자유 남북 통일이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우리의 주적을 잘 모르고 우리가 동맹을 원수 취급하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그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됩니다. 세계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무기 팔아서 강한 나라 만든 게 미국 대통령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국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낮췄어요. Made in USA는 옛날에 똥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좋은 제품이 값싸게 만들어져서 세계 모든 시장을 석권할 것입니다. 미국은 트럼프 정권에 이어서 다시 초강대국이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암울한 것은 현 정권에 있는 정치인들이 나는 닭대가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 참 개두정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점잖하게 얘기하면 닭개자 머리두자. 나 이 개두정치 아닌가? 자, 우리가 지금 임금이요 그렇게 낮은 나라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다 해요. 식당도 가면은 못 씁니다. 학원하는 학원 원장님들도요. 선생님들을 못 써요. 자기가 몸으로 다 때웁니다. 왜? 최저임금이 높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도 기업하기 나쁜 나라거든요. 그리고 일자리 일자리 하는데 우리나라 노동법부터 바꾸세요. 노동법이 6.25 전시에 갑자기 들어온 걸 국회의원들이 뭐하고 여지까지 안 고칩니까? 지금 해외 나가서 사업하는 분들, 나도 93년도에 중국에 해외 투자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도 뭐라 그러냐, 더러워서 한국에서 사업 못하겠다. 일도 않고 대학 나온 놈이 초등학교 나왔다 그러고 가서 의장씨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북한 정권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지요?
북한 정권은 제발 제발 개방합시다. 월남처럼 중국처럼 개방하면 우리는 세계 최대 강국이 됩니다. 그러더라도 한국의 최저임금제 때문에 한국에서 기업 다 도산되고 못합니다. 그렇다고 이 잘못된 노동법이 있는 나라로 월남이나 중국 가서 대우 잘 받는 기업인들이 한국에 돌아오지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 길은 북한이 개방만 하면 개성공단처럼 북한에서 문을 막으면 우리가 못 들어가고 그런 짓을 바보짓을 하면 안 됩니다. 정식으로 여권 내고 북한에 들어가서 국제법의 보호를 받으면서 남한과 북한이 우리가 남북 합작회사를 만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민족은 세계에서 IQ도 가장 높습니다. 세 자릿수 IQ는 우리 한민족밖에 없어요. 정치가 썩어 그렇지 우리 북한과 우리가 그렇게 만들게 되면 거기서 제품을 만들어서 값싼 제품 세계 천재 솜씨로 만들게 되면은 정말 예? 경쟁력도 있고 아마 세계 최고의 기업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한이 서로 잘 살게 됐을 때 자연스럽게 통일이 하지 말래도 통일이 됩니다. 통일을 그 후고 지금 가장 먼저 할 일은 지금 종전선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전쟁 그만합시다. <clears throat> 종전선언이 된 후에 북한이 개방하면 됩니다. 개방한 후에는 북한과 우리는 한나라 한민족으로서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한국의 장래를 이렇게 낙관하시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지요?
예.
네.
정감록에 보면은요. 충남 공주 계룡산의 정기를 탄 사람이 앞으로 지도자가 되어야 세계를 주도하는 세계 최대의 강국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대통령이 경상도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전라도 강원도에서 나왔고 2대 대통령 윤보선은 물론 충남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설이 있듯이 어떻든 간에 정감록이라든지 격암록에 보면은 38선 이남에서 인재가 나온다고 돼 있고 경감록에 보면은 공주 계룡산 전기 탄 사람 반드시 충청도에서 나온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거 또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기점으로 봤을 때 아시아 동북 땅끝이 대한민국입니다. 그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인을 가진 천사가 철저한 권세를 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성경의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성경을 놓고 보면 어쩌면 2700년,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쓴 그 계시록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런 여러 가지 또 천재국가 이스라엘 IQ가 96인데 한국인이 106이라는 거. 11인가 높죠, IQ가. 이 천재국가가 정말 북한이 개방이 되면 남북통일 전에 종전선언하고 개방을 하면 그때부터는 우리 일자리 창출도 다 해결될 것이고 미국에 이어서 우리가 두 번째 강대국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백병찬 대변인님의 말씀 대담이.